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장 1절 읽겠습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주의 영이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수산성에서 올린 무릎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많은 리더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첫 조상 아브라함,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나오게 한 모세, 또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 다윗까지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죠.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리더들과 세상에서 말하는 리더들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등장하는 리더들은 한결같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며 하나님만을 붙잡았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느헤미야 또한 중요한 좋은 리더인데 느헤미야 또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느헤미야 하면은 좋은 리더라고 손을 꼽습니다. 그래서 도서책도 보면은 느헤미야의 리더십이라고 해서 많은 도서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느헤미야의 탁월한 리더십에 주목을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탁월한 리더십을 주목하기에 앞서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사실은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느헤미야는 좋은 리더에게 앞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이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도전받고 또 어떻게 기도할지를 배우고 또 우리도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느헤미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는 당시의 초강대국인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궁에 살면서 왕의 술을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술을 맡은 술관원이라고 하니까 그냥 왕 옆에서 대충 적당하게 왕의 비위를 맞추며 술을 따라주는 좀 그런 하찮은 직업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술관원은 왕이 마실 음료를 미리 시음을 해서 독사를 예방하는 직책으로 왕의 신임을 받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아주 높은 간직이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왕의 술을 맡는 높은 간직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출신은 페르시아 사람 아닙니다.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포로민 출신 유다 사람이었습니다. 포로민 출신 유다 사람이 페르시아의 나름대로 높은 간직에 올랐다. 뭔가 특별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한 일이죠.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조상들 중에 아프리카에 살았는데 미국의 노예로 조상이 팔렸어요. 그래서 그 미국에서 또 후손들을 낳았는데 그 후손 중 한 명이 미국의 워싱턴에 있는 백악관에서 미국 대통령의 셰프가 되었다는 것과 똑같아요. 경호실장이 되었다는 것과 똑같아요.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처럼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명예와 안정 모두를 갖춘 남부러울 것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형제 하나니로부터 자신의 동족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의 형편을 듣게 됩니다. 자신의 동족들이 뭐 잘 먹고 잘 살았으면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들어보니까 동족들이 예루살렘에서 큰 환난과 수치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 대적들이 방해를 했지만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완성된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은 완성되었지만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보호하고 있는 성벽은 여전히 무너진 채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무너진 집을 짠하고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집을 두르는 담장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에는 아파트에 살아서 별로 그게 안 와닿겠지만 집을 지었는데 집을 두르는 담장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도둑이나 강도가 쳐들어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늘 불안하죠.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이러했습니다. 그들 또한 예루살렘 성벽이 여전히 무너진 채 대적들로부터 노출되어 큰 환난과 수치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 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동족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어떻게 했죠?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동족들이 힘들게 살든 말든 나와 무슨 상관이야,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동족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어서 끌어안고 마음 아파하며 울고 슬퍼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한없이 슬퍼만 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대개 문제가 발생하면 기도하기보다 어떻게 합니까? 왜 하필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어 하면서 원망부터 하죠. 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하며 걱정부터 합니다. 혹은 반대로 기도하기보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동부터 합니다. 늘 우리의 기도는 우선순위에서 늘 뒤로 밀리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원망과 걱정 대신 기도부터 하였고 행동하기 전에 기도부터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압니다. 근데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차이가 있죠. 마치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은 잘 알지만 운동을 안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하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몇 가지를 꼽아보면 아마 기도는 비효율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에이, 기도하는 시간에 차라리 일하고 움직이고 행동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여깁니다.
가만히 기도하면은 시간이 낭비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또 기도를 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기도해도 별 수 없다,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딱 기도했는데 즉각적으로 응답되면 어떻게 됩니까? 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고 그만 계속 기도하겠죠. 근데 때로는 기도하지 않았는데 문제가 해결이 되네. 또 반대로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네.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았는데 일이 풀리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어떻겠습니까? 아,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은 기도를 하지 않게 됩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떠셨습니까? 식사 기도를 제외하고 얼마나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습니까? 아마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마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도는 우선순위에 밀려났을 것입니다. 아예 어떤 날에는 기도 1분도 안 하고 지나간 날도 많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하는 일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기도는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보다 어떻게 행동하고 뭔가 다른 방법을 찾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오히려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도는 결코 하찮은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충분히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일을 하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럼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기도란 무엇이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우리 함께 잠시 살펴보길 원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를 시작하며 가장 먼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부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예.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부르고 있죠. 하나님을 향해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분이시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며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기도란 무엇보다 하나님께 하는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느헤미야 역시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하늘의 하나님이여. 이 말은 하나님의 그 존귀하고 위대하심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도 말을 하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예. 이처럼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땅에 있는 우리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지극히 높고 크신 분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도무지 자신은 그런 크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갑니다라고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동시에 이렇게 하나님이 크고 두렵기만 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 사랑을 베푸시는 분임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하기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대상이 더 중요합니다. 기도는 누구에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기도는요, 우리 기독교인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교들도 기도하는 거 아시죠? 불교도들도 기도하고 이슬람교도들도 기도하고 힌두교도들도 기도합니다. 어쩌면 기도의 열심과 양만 본다면 그들이 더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바로 기도의 대상이, 우리는 바른 대상을 향해서 기도하지만 다른 종교들은 잘못된 대상을 향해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실까요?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대상에게 기도한다는 것은 아무리 많이 기도하고 아무리 좋은 내용으로 기도한다고 해도 다 무의미한 일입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부름으로 기도를 시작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여셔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원어 성경 히브리어를 보면은 정말 이 제발이라는 단어가 4번이나 등장. 하나님, 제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간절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뒤에 이제 곧바로 느헤미야는 회개를 기도합니다. 6에서 7절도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6에서 7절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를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네, 띄워주시면 여기 보시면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시면 범죄하였다, 죄악이란 말이 이렇게 나오게 하고, 또 크게 하나님께 7절에 보면은 그냥 악을 행한 게 아니라 크게 악을 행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느헤미야는 죄에 대해서 얼렁뚱땅 대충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고 철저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러한 비참한 형편에 처해진 것은 하나님의 잘못 때문도 아니요, 자신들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우리 이스라엘이 잘못했다라고 말을 하는데 또 거기서 멈추지 않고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은 그가 태어나기 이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느헤미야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 사람들의 죄 때문입니다라고 말을 하지 않고 나아가 나의 죄도 있습니다. 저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동족에게 일어난 그 죄가 자신의 죄로 여겼던 것입니다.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나라 또 우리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을 보며 쉽게 판단은 합니다. 아, 저 사람 잘못 때문이야, 저 사람 죄 때문이야 라면서 쉽게 판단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오히려 그는 나라와 민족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여기고 그 아픔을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리더의 품격입니다. 참 하나님의 사람은 공동체의 문제를 남의 문제로 여기지 않습니다. 문제만 생기면 뒤로 물러가서 평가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끌어안고 함께 아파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전에 한 교수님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교수님이 이제 서울에 유학을 갔다고 합니다. 유학을 가서 이제 어떤 교회에 다녔는데 그 교회 대학부를 다니면서 선배들에게 좋은 전통을 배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 그 주일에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가 안 되면은, 많은 경우에 은혜가 안 되면 아, 목사님 왜 저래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거리잖아요. 근데 그 청년부 공동체는 은혜가 안 되면 오히려 입을 꾹 닫고 저녁에 예배당에 나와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공동체의 문제를 남의 문제로 여기지 않고 우리 자신의 문제로 여기고 기도했던 것이죠. 여러분 혹시 다른 사람들의 문제가 보이십니까? 아, 저 사람은 왜 저래? 우리는 쉽게 판단을 하죠. 혹시 또 공동체 안에 또 문제가 보이십니까? 나에게 그게 잘 보인다면 기도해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알고 여러분 기도를 하십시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키지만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자신의 문제로 여기고 기도하면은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공동체, 자신의 동족의 문제를 보고 그것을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느헤미야는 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합니다. 8에서 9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막연하게 아무렇게나 말을 놓으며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엇대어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말 속담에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예. 감천이라고 하니까 부산에 있는 감천 문화마을을 떠올리시면 안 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어떤가를 열심히 정성을 다하면은 하늘도 감동해서 좋은 결과를 주신다는 말이죠. 예. 그렇다면 이 말은 신앙적으로 과연 옳은 말일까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기도에 감동하셔서 기도를 들어주시는 걸까요?
많은 기독교인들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빨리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성이면 감천 아닙니다. 기도 응답은 우리의 열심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기도의 응답은 어디에 달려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들을 주셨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말했던 것처럼 잘못을 행했더라도 그 가운데 회개하고 돌이키면 회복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또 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겠다고 성경을 통해서 곳곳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는 사실 짝꿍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짝꿍입니다. 이 말씀 없이 기도만 열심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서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기도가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말씀과 함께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도 열심히 읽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정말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딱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끝으로 느헤미야는 자신이 왕 앞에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11절, 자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을 한번 띄워주시면, 자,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주여 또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를 들어달라. 이 종이라는 것은 자신을 가리켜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라고 말을 하는데, 또 더불어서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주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을 합니까? 느헤미야 혼자 기도한 것이 아니라 또 느헤미야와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의 그 기도가 불씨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번져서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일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느헤미야 한 사람의 기도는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공동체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게 만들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성경에는 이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지금 성경은 이 사람이라고 아마 번역을 했을 거예요. 제 성경이 잘못되었던데 아마 사람들이라고 번역된 성경은 잘못된 성경이에요. 출판사에 전화하셔야 돼요. 사람입니다. 여러분 책엔 사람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사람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페르시아 왕인 아닥사스다 왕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정말 자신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나아가 은혜를 입게 해달라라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전에 에스라서를 보면은 대적들이 성벽을 또 건축하는데 방해를 하는데 아닥사스다 왕 때 왕의 명령으로 성벽 건축이 중단되었어요. 근데 느헤미야는 이제 다시 아닥사스다의 왕을 움직여 달라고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 바로 응답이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가 끝이 난 뒤에 이제 다음 주에 아마 자세히 살펴볼 것 같은데 2장을 보면은 무려 그 기도가 끝나고 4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나오는 2장을 보면 이제 기도한 지 4개월이 지난 뒤 이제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나아가 자신의 민족의 형편을 말을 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얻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하면은 곧바로 기도가 응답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아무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르게 기도했지만 즉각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아마도 4개월 동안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했을 겁니다. 기도만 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또 이 문제를 지혜롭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하면 곧바로 응답이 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기도는 즉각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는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하고 바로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느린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 가장 먼저 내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맞는지 먼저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기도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부모님에게 칼을 사달라고 하면은 사줄 부모님이 있겠습니까? 예. 아무리 떼를 써도 칼을 사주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뜻과 맞지 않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무조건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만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포기해야 될까요? 그럴수록 계속 기도를 해야 합니다. 계속 기도할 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를 살펴보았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서 고위직 관료로서 편하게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민족이 당한 수치와 아픔을 듣고 그것을 끌어안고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 또 우리 공동체가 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 더 나아가 또 이 세계가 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끌어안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예전부터 글로벌 리더, 글로벌 리더 이런 말 많이 들으셨죠. 누가 진짜 글로벌 리더일까요? 뭐 외국어 잘하면 글로벌 리더일까요? 진짜 글로벌 리더라는 것은 정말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큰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이 바로 진짜 글로벌 리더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또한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정말 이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앞에 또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마음껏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